샬롬, 복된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오 절부터입니다. 모세는 돌아서서 증거판 둘을 손에 들고서 산에서 내려왔다. 이 두 판에는 글이 새겨 있는데 앞뒤에 다 새겨 있었다. 그 판은 하나님이 손수 만드신 것이며 그 글자는 하나님이 손수 판에 새기신 글자이다. 여호수아가 백성이 떠드는 소리를 듣고서 모세에게 말하였다. 진에서 싸우는 소리가 들립니다. 모세가 대답하였다. 이것은 승전가도 아니고 패전의 탄식도 아니다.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다. 모세가 진에 가까이 와서 보니 사람들이 수송아지 주위를 돌면서 춤을 추고 있었다. 모세는 화가 나서 그는 손에 들고 있는 돌판 두 개를 산 아래로 내던져 깨뜨려 버렸다. 그는 그들이 만든 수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에 태우고 가루가 될 때까지 빻아서 그것을 물에 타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였다. 모세가 아론에게 말하였다. 이 백성이 형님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형님은 그들이 이렇게 큰 죄를 짓도록 그냥 놓아두셨습니까? 아론이 대답하였다. 아우님은 우리의 지도자입니다. 나에게 그렇게 화를 내지 마십시오. 이 백성이 악하게 된 까닭을 아시지 않습니까? 그들이 나에게 우리 앞에 서서 우리를 인도하여 줄 신을 만들어 주시오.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모세라는 사람이 어떻게 되었는지 우리는 모르겠습니다. 하고 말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금붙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 금을 빼서 나에게 가져오라고 하였습니다. 그들이 금붙이를 가져왔기에 내가 그것을 불에 넣었더니 이 수송아지가 생겨난 것입니다. 모세는 백성이 제멋대로 날뛰는 것을 보았다. 아론이 그들을 제멋대로 날뛰게 하여 적들의 조롱거리가 되게 한 것이다. 모세는 진 어귀에 서서 외쳤다. 누구든지 주님의 편에 설 사람은 나에게로 나오십시오. 그러자 레위의 자손이 모두 그에게로 모였다. 그가 또 그들에게 말하였다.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이 이르시기를 너희는 각기 허리에 칼을 차고 진의 이 문에서 저 문을 오가며 저마다 자기의 친족과 친구와 이웃을 닥치는 대로 찔러 죽여라 하십니다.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 바로 그날 백성 가운데서 어림잡아 삼천 명쯤 죽였다. 모세가 말하였다. 오늘 당신들이 저마다 자녀와 형제자매를 희생시켜 당신들 자신을 주님께 드렸으니 주님께서 당신들에게 복을 내리실 것입니다. 이튿날 모세는 백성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은 크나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내가 주님께 올라가서 당신들을 용서해달라고 빌겠습니다. 모세가 주님께로 돌아가서 아뢰었다. 슬픕니다. 이 백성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므로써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주님께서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시려면 주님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저의 이름을 지워주십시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나에게 죄를 지으면 나는 오직 그 사람만을 나의 책에서 지운다. 이제 너는 가서 내가 너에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여라. 보아라, 나의 천사가 너를 인도할 것이다. 그러나 기억하여라. 때가 되면 내가 그들에게 반드시 죄를 묻겠다. 그 뒤에 주님께서는 아론이 수송아지를 만든 일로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셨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파괴하고 금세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 숭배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모세에게 얼른 시내산에서 내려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여호수아와 함께 시내산에서 내려옵니다. 내려올 때에 하나님께서 직접 만들어주시고 써주신 두 돌판을 가지고 내려옵니다. 그 두 돌판에는 하나님의 언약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 판은 하나님이 손수 만드신 것이고 그 판에 하나님께서 손수 쓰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확실한 언약의 증표로 주신 것입니다. 모세와 여호수아가 시내산에서 내려와서 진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진에서 큰 소리가 나서 여호수아는 모세에게 말하기를 진에서 싸우는 소리가 들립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 소리는 싸우는 소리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수송아지를 돌면서 사람들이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모세는 화가 나서 그 손에 들고 있었던 두 돌판을 산 아래 내던져서 깨뜨려 버립니다. 금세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리고 배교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모세의 분노였습니다. 모세가 얼마나 기가 막히고 화가 났던지 하나님께서 직접 만들어주시고 새겨주신 두 돌판을 깨뜨려 버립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언약이 파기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영원하지만 우리가 그 언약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고 불순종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따른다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파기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모세는 아론을 불러서 왜 백성들로 하여금 이와 같은 죄를 짓게 했느냐라고 물어봅니다. 그러자 아론은 시내산에 오른 모세는 보이지는 않고 그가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제는 모세도 보이지 않으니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신을 만들어내라고 요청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붙이들을 모아 불에 넣었더니 송아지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아론은 거짓말을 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이와 같은 일들이 벌어졌다라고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 마치 아담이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하와 때문에 선악과를 따먹었다라고 핑계대는 것처럼 아론이 그와 같은 핑계를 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것을 핑계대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죄를 물으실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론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줬지만 아론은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에게는 죄가 없다라고 백성들 탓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누구든지 주님 편에 설 사람은 모세 앞으로 나오라고 하자 레위지파 사람들이 나오게 됩니다. 모세는 그들에게 닥치는 대로 친족과 친구와 이웃을 찔러 죽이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죽은 사람이 삼천 명이나 됩니다. 여러분은 누구 편에 서시겠습니까? 주님을 섬기는 주님 편에 서시겠습니까? 아니면 우상을 만들고 거짓말하는 자의 편에 서시겠습니까? 우리 모두 주님 편에 서서 의로운 칼을 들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의 검을 들어서 진리를 왜곡하는 자들을 제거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서 기도하기를 백성들이 큰 죄를 지었으니 용서해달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백성들을 용서해 주시지 않는다면 차라리 자신의 이름을 하나님의 생명책에서 지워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백성들의 죄가 용서만 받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차라리 자신의 이름이 생명책에서 지워지더라도 그들을 용서해달라는 모세의 기도입니다. 모세는 백성들을 사랑했습니다. 모세는 겸손한 자였습니다. 희생하고 섬길 줄 아는 자였습니다. 바울도 그와 같은 고백을 했습니다. 내 결례에서 끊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유대 백성과 이방인을 구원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 위에서 자신을 죽이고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이 하는 죄를 알지 못합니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세의 애통하는 기도를 들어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리기로 하셨던 그 재앙과 저주를 거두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에 누구든지 나에게 죄를 지은 자는 오직 그의 이름만을 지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에 죄인의 이름을 하나님의 생명책에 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곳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때가 되면 반드시 그들에게 죄를 묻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철저한 회개함이 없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그 죄에 대해서 반드시 죄값을 치르게 하십니다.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대신 간구하며 용서를 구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구원받을 영혼들의 죄를 위하여 기도하고 이 민족과 한국교회의 죄를 대신해서 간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는 자가 아니라 그 하나님의 언약을 끝까지 순종하며 지켜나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그런 여러분의 이름을 하나님은 생명책에 여러분의 이름을 기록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이름을 기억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샬롬.